오늘은 겉모습이나 물리적인 조건보다 내면의 의지와 정신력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마크 트웨인의 명언을 나눕니다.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싸움에서 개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 안에 있는 투지 싸움의 크기가 중요합니다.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떤 도전이나 경쟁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육체적인 조건, 가진 자원, 혹은 배경이 승패를 결정하는 것이 아님을 명확히 보여줍니다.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내면의 투지와 의지입니다. 아무리 몸집이 크고 힘이 센 상대라도 싸움에 임하는 정신력과 승리에 대한 열망이 부족하다면 작은 상대에게도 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약해 보이는 존재라도 불굴의 의지와 용기를 가졌다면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 명언은 모든 종류의 경쟁과 도전에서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. 당신이 지금 가진 자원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당신의 목표가 너무 커 보일 때 중요한 것은 당신의 크기가 아니라 당신의 열망입니다. 당신 안에 있는 투지의 크기가 당신의 한계를 결정합니다. 오늘부터 당신의 환경이나 능력을 탓하기보다 내면의 투지를 불태우는 데 집중하세요. 트웨인의 이 메시지가 당신의 불굴의 의지를 깨우기를 바랍니다. 출처 매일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는 명언 졸레꼴.